오늘도 현장에서 고군분투하고 계신 영업직 선후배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연말 연초에 좀 정신도 없었고 좀 저 나름대로 2024년에 확실하게 이루고 싶은 목표들이 있었기 때문에 좀 영상 올리는 것에 조금 소홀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다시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새해이기도 하고 해서 좀 중요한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뭐 사실 항상 중요한 이야기라고 얘기는 하죠. 오늘은 우리가 영업사원이잖아요. 영업사원이기 때문에 결국 궁극적인 목표는 이제 고객들에게 상품을 판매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상품 자체에 집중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그 상품이 중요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실 고객들은 상품 자체를 보고 구매는 하지만 그 상품을 판매하는 사람, 그 영업사원 자체를 구매한다고 표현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맞을 수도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업사원 이 자신, 이 상품 자체를 조금 포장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아시잖아요. 요즘에 워낙 말이 많은 우리나라 과자 같은 거 또는 뭐 명품, 과대포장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 과대포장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포장지의 화려한 겉면에 비해서 내용물이 작은 경우, 이럴 때 형편없는 경우에 과대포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들도 좀 외면적인 부분이나 뭐 외적 서비스 같은 그런 측면을 잘 포장해서 좀 고객님들이 신뢰감을 가질 수 있게 단정하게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근데 그 내면이 빛 좋은 개살구나 좀 공허한 느낌이 든다면 고객님들은 우리를 대면하면서 아, 이거 과대포장이다 라고 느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내 외면을 다 단단하게 그리고 알차게 이렇게 고객들에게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은 내적 서비스, 외적 서비스, 즉 내 외면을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한번 이 부분이 내가 어땠는지를 돌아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또 2024년 새해가 밝았으니까요. 그리고 이 영상은 제가 누군가를 가르치려고 하는 의도보다는 저조차 이런 부분이 부족할 수 있고 초심을 좀 다지고 저도 한번 점검해보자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정말 편하게 대화하듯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외적 서비스, 외적 부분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사실 복장이겠죠. 이 복장은 뭐 10번 말해도 100번 말해도 부족한 부분인데, 이제 고객들이 우리를 보고 판단할 수가 없잖아요. 물론 원래 지인이고 원래 아는 사람이거나 또는 뭐 개척 현장에서 만난 고객이어서 애당초부터 나를 알고 있는 사람이었다면 그 현장에서 하고 있는 모습들이나 평소 행실을 보고 이 영업사원이 어떤 인격을 가지고 있고 어떤 성실성과 근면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어떤 척도가 있기 때문에 사실 외적인 부분이 조금 미흡하다고 하더라도 다 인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척 영업을 할 때도 막 엄청 갖춰진 복장보다는 조금 편하게 입는다고 할지라도 현장에서 열심히 하는 모습이 있었다면 커버가 됐어요. 그런데 새로 만나는 고객이나 뭐 소개 고객님이나 DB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나를 대면하는 그 첫 만남에서 나의 어떤 외적인 모습이 첫 인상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100번 말해도 부족할 정도로 정확한 깔끔한 복장, 좀 갖춰져 있는 복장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복이라는 의미가 그렇잖아요. 예절을 갖춘 복장이기 때문에 내가 대우를 받고 싶은 만큼 대우를 하라라는 말도 있듯이 복장을 갖추는 것이 상대방에 대한 예의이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갖췄을 때 비로소 나에 대한 응대도 저는 좋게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복장은 정말 잘 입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뭐 당연히 머리는 깔끔하게 하더라도 뭐 내려도 좋고 올려도 좋고 뭐 가르마를 해도 좋고 여성분들도 그런데, 일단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손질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손질한다는 게 왁스 같은 거를 무조건 바르셔서 좀 손질한 느낌이 나면 좋습니다. 정갈한 느낌을 연출해 주잖아요. 그리고 뭐 셔츠, 넥타이, 정장 이런 것도 웬만하면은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기성복을 입었을 때랑 맞췄을 때랑 차이가 쉐입에서 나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이 사람 좀 갖춰져 있다라는 느낌을 줍니다. 갖춰져 있는 사람과의 미팅을 한다는 것은 그 미팅의 내용보다는 그 미팅이라는 모습 자체, 내가 제공받는 형태 자체에서 내가 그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 라고 고객들한테 뭐 본인조차도 무의식적으로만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을 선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사소한, 그러니까 모든 건 한 끗 차이잖아요. 한 끗 차이를 잘 신경 쓰시는 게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남성분들 그 넥타이 매는 것도 dimple 같은 거 좀 보일 수 있게 멜 수 있는 방법 같은 것도 좀 검색을 하셔가지고 유튜브에서 학습하셔가지고 그렇게 매시는 게 좋아요. 이제 가만 보면은 넥타이도 너무 뭉툭하게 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거를 보면은 조금 디테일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장은 한 이 정도로 하고요. 당연히 뭐 구강 스프레이 같은 거 뿌리고, 그리고 또 향도 정말 중요하죠. 향이라는 거는 그 사람의 이미지를 결정하기 때문에 최소한 좋은 향이 나야 됩니다. 더 한번 나아가 볼까요? 나쁜 향이 나면 안 됩니다. 뭐 담배 냄새도 그렇고 땀 냄새도 그렇고 이런 건 절대 나면 안 돼요. 고객님들한테 불쾌한 이미지를 심어주고 그 불쾌한 이미지는 바꾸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놓으면 내가 하는 이야기들이 더 방어기제나 비판의식 없이 그대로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준비되어 있는 자세를 연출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준비되어 있는 자세를 갖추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건 내면적이라고 보기엔 조금 애매해서 여기서 말씀드리는데, 목소리나 말투, 발음, 그리고 쓰시는 단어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고급지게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좀 경박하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단어도 정제된 단어, 그리고 또 말도 좀 고객님들이 쉽게 알아들을 수 있지만 경박하지 않게, 그리고 말 속도도 좀 차분한 느낌. 급하면 사람이 여유가 없어 보이잖아요. 좀 천천히 잘 또박또박 핵심적인 부분을 잘 알아들으실 수 있게 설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음 연습도 좀 하고 가시면 좋고요. 저도 지금 아침이라서 말이 많이 꼬이는데 이런 식으로 또 푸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런 부분 신경 쓰시고 나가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뭐 가방 같은 것도 그 비즈니스 복장에 어울리는 가방을 들고 다녀야 되는데 또 어울리지 않는 가방을 가끔 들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것도 마이너스 요소입니다. 그래서 딱 그 비즈니스 복장에 알맞는 그런 가방, 그리고 비즈니스 복장에 알맞는 헤어스타일, 비즈니스 복장에 알맞는 attitude, 그러니까 tone and manner라고 하잖아요. 그거를 갖추시면 내 상담 내용과는 별개로 영업적인 성과가 많이 올라가실 거예요. 이거 정말 중요하다고 요즘에 제가 신입들을 보고 뭐 그분들을 코칭하면서 느끼는 건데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상담 내용도 정말 집중해야 되고 고객을 응대하는 서비스나 심리 이런 것도 많이 좀 노력을 해야겠지만 예선부터 안 좋은 이미지를 깔고 갈 필요는 없잖아요. 외면부터 좀 확실하게 고객들한테 호감을 줄 수 있는 그런 깔끔하고 단정된 느낌, 좀 준비되어 있는 예의를 갖춘 느낌으로 가시는 게 일단 영업의 첫 번째 외적인 서비스, 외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럼 이제 내면을 봐야 되죠. 왜냐하면 겉은 좀 잘 단정하게 되어 있고 예를 갖추고 있는데 대화를 해보니까 좀 이 사람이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진다든지 아니면 조금 내가 예상했던 그 외면의 이미지와 좀 인지 부조화가 온다든지 이러면 고객들은 또 불안한 마음을 느끼기 시작하기 때문에 정말 내적인 부분, 그러니까 즉 마인드 있잖아요. 일을 대하는 마인드. 그러니까 고객들을 대하는 마인드도 정말 중요합니다. 고객들은 상품을 중요시하지 않는 것 같기도 해요. 그 상품을 전달하는 그 사람의 태도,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느낌으로 전달하는지 그게 더 중요하다고 느껴지고 있는 요즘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또 상품을 공부하지 말거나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당연히 우리가 영업사원이고 판매하고 있는 상품에 대해서 좀 잘 알게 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말씀드리기도 좀 웃길 정도로 너무 기본이기 때문에 그거는 알아서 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그것보다 좀 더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사명감이라고 한번 볼게요. 사명감. 사명감이라고 볼 수도 있고 뭐 마인드라고 볼 수도 있고 신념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고객님들이랑 미팅을 할 때 명확한 기준을 잡고 상담을 하시는 게 좋아요. 명확한 기준이라는 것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미팅을 할 때 고객님들께 뭐 보장 분석을 해드릴 수도 있고 리모델링을 해드릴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설계들을 해주실 거 아니에요. 그럼 그럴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신념이 확실히 있어야 됩니다. 이 사람을 내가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 드리겠다. 그러니까 물론 이런 것들은 대화를 통해서 fact finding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고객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또 그것과 동시에 내가 고객들한테 좀 좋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되는 방향이라고 진행을 하실 거예요. 이거를 한번 설정을 하셨다면 고객님들이 어떻게 반론하는지와는 중요하지 않게 그것과는 무관하게 내가 원하는 신념대로 흘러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끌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고객들한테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내가 끌고 가야 되는데 그 끌고 가는 것은 명확한 신념에서 나옵니다. 그 명확한 신념이 있다면 고객님들께서 뭐 가격이 비싸다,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가뿐히 꺾어낼 수 있고, 그리고 담보들을 봤을 때 그냥 이게 중요한 담보고 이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좀 부과되는 특약들인데 그 특약 하나하나들 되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도 절대 꺾이지 않는 어떤 중요한 상담 포인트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명감이나 신념이라고 하는 그 측면으로 봤을 때 지금 말씀드린 이 내 철학은 정말 중요해요.
이 철학이라는 것을 꼭 가지고 영업을 하시는 설계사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영업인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 명확한 신념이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컨셉, 그리고 그 사람한테 제공하고자 하는 명확한 목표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절대 흔들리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 흔들리지 않는 그 명확한 태도로 끝까지 일관성 있게 끌고 나가야 고객들은 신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거예요. 내가 상품을 제안하거나 이렇게 어떤 플랜을 제시했는데 고객들은 테스트를 하겠죠. 반론을 하면서 이 사람이 나한테 제안하는 게 정말 확신감이 있는 건지, 이게 정말 많은 고민을 통해서 나한테 얘기하는 건지를 그런 반론을 통해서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 아, 그럼 고객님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해드릴게요 라면서 태세 전환을 쉽게 쉽게 해버리면 고객들은 거기서 일관성이 없다고 생각하고 무의식적으로 신뢰를 잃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담은 무조건 일관성 있게 나가시는 게 좋아요. 상담이 안 된다 할지라도 그런 것들이 습관이 되면 나에 대한 자신감과 확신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꼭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더 중요한 부분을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영업사원의 삶의 방식이에요. 영업사원이 삶을 정말 열심히 살고 있다면 하루하루 충실하게 본인 건강도 챙기고 가족도 잘 챙기고 미래에 대한 어떤 자기개발도 잘하고 성실하게 근면하게 정말 하루하루 충실하게 살고 있는 영업인들은 일단 눈빛이 살아있습니다. 눈빛도 살아있고 스스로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말에 힘이 실리게 되어 있어요. 말에 힘이 실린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고객들이랑 어떤 이야기를 할 때 고객이 당황스러운 말을 하더라도 그 사람의 당황스러운 말에 의해서 내가 흔들리지도 않고 전혀 긴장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고객들한테 말하고 있는 게 떳떳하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정말 진정한 자신감을 가지기 위해서 가장 먼저 갖춰야 하는 게 스스로에 대한 떳떳함입니다. 자기 자신이 뭘 하겠다고 했는데 그걸 지키지 못하고 매번 미루고 스스로에 대한 약속을 어기는 사람이 어떻게 남들한테 떳떳할 수 있겠어요? 남들은 속여도 나를 못 속인다는 말이 있듯이 나에게서 먼저 떳떳할 수 있는 사람만이 남들 앞에서도 떳떳할 수 있고 진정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객님들 앞에서 기죽지 않고 내가 내 프레임대로 고객님들을 휘어잡고 그리고 고객님들께 신뢰를 전달할 수 있는 영업인이 되기 위해서는 일단 우리의 삶에 충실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좋은 습관들을 신년이 시작됐으니까 꼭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건강도 챙기시고 자기개발도 하시고 공부도 하시고 그 늘 열심히 일하는 근면성실한 태도를 당장 힘들다면 90일이라도 한번 지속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를 6개월, 1년 이렇게 해서 그게 삶의 어떤 태도가 되고 습관이 되고 철학이 된다면 그런 사람들은 만나서 대화를 딱 5분만, 10분만 하더라도 그 분위기 그리고 그 아우라에서 느껴질 거예요. 그 사람이 열심히 충실히 살아가고 있다는 모습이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새해도 시작됐고 오랜만에 영상을 좀 찍으면서 이 내적인 부분, 외적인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저도 항상 신경 쓰지 않으면 결여될 수도 있고 부족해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늘 복귀하고 상기하곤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부족한 부분이 있으셨다면 적극 새해 시작됐으니까 다시 적용하면서 좀 멋진 영업인으로 2024년도에는 더 거듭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도 화이팅 하십시오.